네, 안녕하세요. 강남 해월당 한성도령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용띠분들을 제가 운을 좀 이렇게 전반적인 운을 봐드릴 건데요. 올해 용띠분들 7살, 19살, 31살, 43살, 55살, 67살, 79살 이분들 용띠신 건 알죠? 뭐 설마 내 나이에 내가 뭔 띠인지 모르시진 않으실 거고. 근데 용띠분들 올해 운 좋네요. 어? 이제까지 전반에 쥐띠나 소띠나 범띠나 토끼띠를 봐드리고 지금 뭐 용띠분들을 봐드리는데, 용띠분들 올해 성과 많이 이뤄야 돼요. 올해 성과 못 이루면 큰일 나. 왜? 용띠분들이 희한하게 올 수전이 좋네. 어? 운때가 많이 좋아요. 특히 사업하시는 분들, 장사하시는 분들, 이분들 운이 너무 좋게끔 올라가요. 왜? 주춤했던 사업운도 내가 확장을 되라는 운이고, 뭐 안 되던 장사를 하시던 분들도 새 자리를 옮겨서라도 장사문을 열어가라는 운이에요. 왜? 사업이 잘 되고 장사가 잘 되면 자연적으로 재물도 따라오겠죠. 더군다나 용띠분들이 웃긴 게 뭔지 알아? 웬만해서 무당들이 투자라는 소리 잘 안 합니다. 용띠분들 올해 투자하셔도 무관할 것 같아. 투자해서라도 돈을 올릴 수가 있는 운이에요. 물론 안 좋은 분들도 있어요. 안 좋은 분들은 제가 매 해마다 지금 이거는 찝어요. 통합적인 운때라고. 다 그렇다고 너도 나도 투자하지는 마시고요. 좋은, 왜 전반적으로 좋은 운때이기 때문에 투자하실 수 있는 분들은 투자를 하시라는 거지. 내가 용띠니까 나 투자해야지. 내가 용띠니까 나 주식해야지. 펀드해야지. 이건 아니라고 다시 한번 모순 받고 지나갈게요. 하지만 용띠분들 올해 투자 실행하면 재물의 이득이 참 많이 올라가는 운입니다. 그러니 재물이 늘고 분다는 거죠. 재물이 늘고 부니까 집안도 편안해질 수밖에 없어요. 집안이 편안해지니까 모든 경제적인 게 됐든 웃음꽃이 좀 필 수가 있는 운입니다. 그리고 우리 용띠분들 애정에서는 내 식구가 제일 우선입니다. 내 식구만 먼저 챙기세요. 그리고 내 식구를 챙기세요. 남 챙기지 마시고요. 왜? 뒤돌아서서 뒤통수 맞을 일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용띠분들은 내 식구, 내 가정에 충실하셔야 돼요. 근데 제일 지금 불안한 게 있어요. 제가 용띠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잖아.
전반적인 용띠를 가지신 분들 중에 최고 지금 안 좋은 게 19이에요. 경진생 용띠예요. 올 1년으로 봤을 때 용띠를 가지신 분들 중에 최고 지금 안 좋은 게 19 경진생이에요. 근데 19살에 자녀를 두신 분들 올해가 무슨 해예요?
수능.
네, 수능 보는 날, 수능 보는 해예요. 수험생들이 대학을 가기 위해서 진짜 12년을 공들인 거를 결실을 맺는 해인데 올해 19살 경진생들이 운이 좀 많이 처져요. 많이 처져요. 그래서 감히 전반에 제가 내다보는 결과 올해 수능 많이들 성적이 떨어질 거예요. 어느 학생은 이게 기회가 될 수 있고 어느 학생은 이게 진짜 불이익이 될 수가 있어요. 왜? 공부 진짜 잘하고 성적 좋게 나온 애들은 올해 운이 이렇기 때문에 성적이 하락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불이익을 볼 수가 있고요. 공부를 약간 좀 어떻게 표현을 드려야 되지? 시험 성적이 많이 안 나온 친구들은 잘하는 친구가 좀 떨어지기 때문에 이 친구들은 반대로 올랐을 수가 있다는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하시겠죠?
네.
그러니 19살 자녀 두신 분들, 특히 수능 준비하시는 분들 일찍이 자식들 위해서 시험은 체크하세요. 12년 공들인 탑 무너지지 않게 수능 올 1년을 보기 위해서 올 1년에 농사를 짓기 위해서 그동안에 진짜 앞만 보고 달려온 거 무산되지 않게 자녀 두신 분들 많이 찾아 드세요. 그리고 자식 위해서 절에 다니시는 분들 절에 가서 불공 드리시면 되고요. 교회 다니시는 분들 교회 가서 하나님 아버지 찾으시면 돼요. 근데 그래도 불안하신 분들 저희 만신집 오세요. 자식이 운때 봐보고 그래 얘가 내 자식이 운이 좋다 그러면 그냥 내 자식 믿고 편히 가시면 되고, 자식의 시험 운이 안 좋게 나왔다 그러면 자식 위해서 저하고 같이 손잡고 공 한번 드려보자고요. 자식 자녀들 잘 되기 위해서, 수능에 무사히 보기 위해서, 대학에 무사히 올라가기 위해서. 아시겠죠? 저도 지금 그 많은 용띠분들 중에 왜 하필 19살 용띠가 안 좋을까 좀 싶은데, 어느 분들은 아까 말씀드렸잖아. 어느 분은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어느 분들은 불이익을 볼 수 있다는데 그 불이익 안 보게 비켜갈 수 있어요. 해답책 찾을 길 분명히 있어요. 그러니까 전반부터 너무 초조해하지 마시고 걱정하지 말으시고 저희 집 문 두들기세요. 언제든지 두 팔 벌려서 열심히 상담해 드릴게요. 아시겠죠? 용띠분들 힘내시고 1년 무탈하게 나시길 바랄게요.